얘들아, 너희들에게 여러 가지 크기의 환타가 있어. 누구에게 어떤 것이 있는지 보여줘? 나는 보여주고 싶지도 않아. 난 가장 작은 캔이야. 난 다행히 더 큰 거야. 난 중간 사이즈 캔. 우와, 소피, 넌 어디서 그렇게 큰 통을 받았어? 나도 몰라. 내가 눈을 떴을 때 이미 여기 있었어. 여기에는 이런 밸브도 달려있어. 나부터 시작하자. 내 캔이 가장 작은 거니까. 그래서 내가 이걸 빨리 마실 수 있어. 내가 열 수만 있다면. 하지만 나오질 않는데. 오, 맞아. 만약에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되지? 오, 좋았어. 탄산음료가 바로 내 입으로 날아들어와. 에이, 몇 방울이면 끝이네. 그럼 난 다 마셨어. 다음은 누구야? 다음은 나야. 가장 어려운 일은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이 환타캔을 여는 거야. 어, 이런 일은 나한테만 일어나는 거야. 캔 따개가 부러져 버렸네. 이제 이 환타캔을 어떻게 열지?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빨로 해볼까? 분명히 될 거야. 휴, 내가 해냈어. 단단한 이빨을 갖게 해줘서 고마워, 엄마 아빠. 이제 환타를 즐길 수 있겠네. 음, 환타 정말 맛있다. 하지만 탄산이 목을 아주 간지럽게 해. 히히, 소피, 내가 마시는 동안 계속할 수 있겠어? 정말 아주 좋아. 난 아주 큰 캔이야. 그래서 밸브가 있는 것이 아주 좋아. 이걸 통해서 내가 환타를 편하게 마실 수가 있다고. 어, 먼저 어디에 따를지 찾아야겠어. 맞아, 나에게 컵이 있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아직도 나오고 있어. 오, 정말 오래 걸리네. 비눗방울을 불고 있을까? 와, 정말 예쁘다. 지금은? 어, 아직도 아니야? 그럼 조금 더 놀아야겠네. 지금은? 이런, 이제 물책을 읽기 시작했어. 그런데 환타는 아직도 다 채워지지 않았어. 더 빨리 나오게 해야겠는데? 어서. 오, 내가 이걸 안타까워할 것 같아. 얘들아, 환타를 조심해. 내가 지금 구멍을 막을게. 내가 오랫동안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어. 하지만 환타는 맛있어. 어, 아주 좋아. 안에 더 있어. 없나? 내가 다 마셔버렸어. 어쩔 수 없네. 다 마셨어. 이번에는 친구들에게 아이스크림을 주어졌네요. 얘들아, 누구에게 뭐가 주어졌는지 보여줄래? 티나가 즐거워하는 것이 보여. 티나에게 가장 큰 것이 주어졌어. 캔디는 뭐지? 어, 보통 아이스크림? 멋지네. 소피는 이번에는 전혀 운이 없어. 이렇게 작은 아이스크림이야. 이건 돋보기로도 보기 힘들어. 아, 소피가 loser야. 너희들이 loser거든. 어, 소피, 돋보기를 치우는 것이 좋겠어. 왜냐하면 네 아이스크림에 햇빛이 비치고 있거든. 오, 안 돼. 아이스크림 사라지고 있어, 소피. 늦은 것 같네. 이게 뭐야? 오, 안 돼. 내 작은 아이스크림. 이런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렸어. 하지만 그렇다고 덜 맛있진 않아. 음, 맛있네. 캔디, 네 차례야.
그래, 한 번 더 맞아. 난 너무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었어. 드디어 내 소원이 이루어졌네. 자, 하지만 난 아이스크림을 평범하게 먹을 수가 없어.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셰프 옷으로 갈아입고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야. 지금 휘핑크림을 올려주고 설탕 토핑가루를 뿌려주고 빼빼로를 몇 개 꽂아주는 거지. 그리고 초콜릿을 조금. 됐어. 짜잔. 그래, 고마워. 맛있게 만들 줄 알았어. 하지만 이제 맛을 볼 시간이야. 음, 딸기 맛있네. 아이스크림은 어떤 맛이지? 그래, 아주 맛있어. 너희들 아직도 나를 보고 있는 거야? 좋아. 내가 시작해도 돼? 그래, 만세. 고마워, 얘들아. 이렇게 큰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은 상상도 못했어. 일 년 먹을 아이스크림을 지금 다 먹는 것 같아. 하지만 너무 마음에 들어. 내 인생 최고의 날이야. 오, 티나, 넌 아이스크림을 아주 공격적으로 먹는구나. 오, 지금은 더 웃기게 됐어. 티나, 너 괜찮아? 얘들아, 나 끼었어. 도와줘. 나한테서 이 와플을 벗겨줘. 여긴 무섭고 어두워. 고마워. 그런데 내가 얼어버렸나 봐. 아이스크림을 먹는 동안. 널 어떻게 꺼내야 하는지 알고 있어, 캔디. 여기 도끼가 있어. 티나가 나올 수 있도록 깨뜨려봐. 우와, 되는 것 같아. 캔디, 너 아주 잘했어. 와우, 이거 마시멜로? 아주 좋아. 소피에게는 평범한 마시멜로가 주어졌어. 더 큰 것이 있어? 오, 티나는 아주 작은 마시멜로우야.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 오, 캔디, 그렇게 큰 마시멜로우가 있는지도 몰랐어. 정말 멋지다. 얘들아, 누가 먼저 시작할 거니? 티나가 먼저 해. 네 마시멜로우가 가장 작은 거니까. 좋아, 이 작은 마시멜로우가 나에게 딱 맞는 것 같아. 오, 안 돼, 마시멜로우 떨어졌어. 지금 꺼내줄게. 오, 안 돼, 먼지가 다 묻었어. 이건 작은데 더럽기까지 해. 하지만 나에게 생각이 있어. 핀셋을 이용해서 이걸 깨끗하게 할 거야. 그리고 칫솔로 깨끗하게 닦아야지. 와우, 이제 이전보다 훨씬 더 깨끗해졌어. 으, 지저분해. 잘 닦아주고 물로 뿌려주고. 어때? 괜찮지? 음, 맛있다. 다음은 누구야, 소피? 만세! 드디어 이 마시멜로를 먹을 수 있어. 그런데 이걸 어떻게 먹지? 마시멜로를 뜨거운 카카오에 넣으면 돼. 그럼 마시멜로가 카카오를 흡수해서 더 커지고 맛있게 될 거야. 와우, 됐어. 자, 더 큰 카카오 잔이 필요해. 모든 것이 아주 잘 되고 있어. 이제 흡수되고 있어. 우와, 카카오 맛은 마시멜로가 더 크게 됐네. 이런, 이걸 어서 꺼내야 되겠어. 얘들아, 봤어? 이제 내 마시멜로가 우리 중에 가장 크게 됐어. 이제 이걸 먹어봐야지. 이걸 카카오에 다시 집어넣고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고.
얘들아, 봤어? 이제 내 마시멜로우가 우리 중에 가장 크게 됐어. 이걸 꺼내야 되는데. 봐봐, 멋지지? 이제 이걸 먹어봐야지. 정말 무겁다. 오, 안 돼. 이런, 마시멜로우가 다시 보통 크기로 돌아왔어. 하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어. 캔디, 내가 카카오를 닦아내고 있는 동안 네 거대한 마시멜로우를 먹어도 좋아. 드디어 이 마시멜로우 너무 끝내줘. 이건 너무 탱탱해. 그만 장난하고 이제 먹을 시간이야. 음, 믿기지 않게 맛있다. 너희들 왜 웃는 거야? 어, 안 돼. 내 메이크업이 마시멜로우에 다 묻었어. 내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 하지만 내가 다시 이걸 제자리로 돌려놓을 거야. 어때? 모두 다 예쁘게 됐지? 캔디, 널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보는 게 좋겠어. 어, 안 돼. 내 환상적인 메이크업이 다 망가졌어. 이게 모두 마시멜로 때문이야. 와, 너희들에게 맛있는 팬케이크 있어. 게다가 꿀도 같이. 하지만 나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크기의 팬케이크 주어졌어. 하지만 그래도 꿀은 가장 큰 통이야. 꿀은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네. 난 보통 크기의 팬케이크. 난 커다란 팬케이크 있어. 이런 건 만화영화에서나 봤어. 하지만 꿀은 너무 작은 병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얘들아, 내가 먼저 시작해도 되겠지? 아주 좋아. 지금 먹어보자. 팬케이크 위에 꿀을 조금 부어주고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음, 맛있겠다. 그런데 내 팬케이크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네. 지금 세상에서 가장 작은 팬케이크를 먹어봐야지. 음, 맛있게 보여. 꿀맛 외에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 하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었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오, 맛있는데? 이 꿀을 손으로 집어서 다 빨아먹어야겠다. 다음은 누구니? 오, 나야 나. 좋았어. 지금 꿀을 내 팬케이크 위에 조금 뿌려주고 조금 더 뿌려도 좋을 것 같은데. 충분해. 이제 먹어봐야지. 에이, 왜 이것이 떨어지지 않아? 이상하네. 왜 안 떨어지지? 이상하다. 좋아. 그냥 이렇게 먹자. 음, 아주 맛있네. 팬케이크 너무 좋아. 얘들아, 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어? 이건 정말 끝내준다고. 너무너무 맛있어. 어, 접시에서 떼어지지 않아. 어떻게 하지? 꿀 때문에 얼굴이 접시에 붙어버렸어. <laughs> 떨어진 것 같네. 평생 얼굴에 접시를 붙이고 살아야 하는 줄 알고 놀랐어. 다음은 누구야? 티나, 이제 너만 남았어. 나야 나. 만세. 지금 달콤한 팬케이크를 먹을 거야. 음, 꿀통이 내 커다란 팬케이크에 전혀 어울리진 않아.
하지만 괜찮아. 먹어보자. 이 정도의 꿀로도 충분할지 모르겠다. 꿀을 부어주고. 뭐야, 이게 끝이야? 좋아, 롤러를 이용해서 꿀을 팬케이크에 발라봐야지. 더 나아진 것 같아. 이제 진정으로 먹어볼 시간이야. 오호, 팬케이크를 어떻게 먹기 시작해야 좋지? 맞아. 이걸 케이크를 만들 때 쓰는 판 위에 올려놓고 돌리는 거야. 만세! 이제 편안하게 전부 다 먹을 수 있어. 야, 좀 조심해. 음, 이거 정말 맛있네. 얘들아, 너희들 말이 맞았어. 팬케이크 정말 끝내준다. 허, 이제 아주 조금 남았어. 난 너무 배불러. 이제 끝까지 다 먹을 거야. 그럼 일 년은 팬케이크 생각이 나지 않을 것 같아. 얘들아, 첫 번째 과제를 볼 준비가 됐어? 그럼 보세요. 이건 간식 자판기야. 안에 분홍색과 황금색 간식이 있지. 그렇기 때문에 자기 색깔의 간식을 꺼내야 해. 시작하자. 누가 먼저 시작하고 싶어? 티나? 자, 시작해. 지금 내 분홍색 간식을 꺼낼 거야. 만세. 마침 나에게 동전이 하나 있어. 놀아보자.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어, 그래. 첫 번째 간식을 꺼냈어. 분홍색 키캣이야. 더 뽑고 싶은데? 이 게임 정말 마음에 들어. 와, 한꺼번에 두 개를 뽑았어. 끝내준다. 다 꺼낸 것 같아. 이제 먹어봐야겠어. 우와, 이 분홍색 예쁜 반지를 봐. 어, 자판기 안에 아직도 분홍색 간식이 몇 개 더 남아있어. 어떻게 이걸 놓칠 수가 있었지? 나에게 간식이 몇 개가 있지? 이건 전부 아주 맛있어 보여. 대단해. 난 분홍색 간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 드디어 내 황금색 간식을 꺼낼 수가 있겠네. 이런, 이걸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오, 티나는 다 쉽게 나온 것 같은데. 좋아, 꺼내자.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작은 트윅스 하나 꺼내는 것도 되지 않은데. 티나, 나를 그만 비웃어. 내가 지금 보여줄게. 내가 불편하게 앉아서 그래. 알겠어? 자, 메리 집중하자. 좋아, 좋아, 좋아. 내가 뭔가 집었어. 내가 뭘 꺼냈는지 지금 보자고. 와우, 키캣이야. 아주 맛있겠어. 손 치워. 이건 분홍색 키캣이야. 이게 안 보여? 고마워. 내 간식을 꺼내줬어, 메리. 안 돼. 됐어. 이제 못 참아. 그냥 자판기 뚜껑을 열고 내 간식을 꺼낼 거야. 내 간식들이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음, 정말 맛있어. 뭐야? 이건 또 뭐지? 이건 네 분홍색 반지 사탕이야. 티나, 가져가. 후, 너무 지저분해. 내 사탕에 네 침이 다 묻었잖아. 역겨워.
이제는 너희가 컵케이크를 먹어야 해. 이거 정말 귀엽다. 분홍색과 황금색이야. 이건 정말 귀엽네. 이제 먹어보고 싶어. 음, 내가 먼저 먹을 거야. 분홍색 컵케이크 아주 맛있어 보여. 와, 분홍색 음식 정말 맛있네. 메리, 네가 이걸 먹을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쉽다. 안에 잼도 들어있어. 참을 수가 없어. 지금 전부 다 먹을 거야. 정말 맛있어. 티나, 넌 틀렸어. 황금색 음식이 훨씬 더 맛있다고. 내가 지금 이걸 보여줄게. 내 황금색 컵케이크를 먹으면서. 우와, 이거 정말 귀엽다. 내 건 안에 뭐가 들어있지? 와우, 오이 피클이 들어있어. 정말 역겨워. 좋아, 먹어보자. 아, 지금 알아보자. 내 분홍색 컵케이크에는 뭐가 있는지 전부 다 잼이 들어있을 것 같아. 뭐야? 오, 역겨워. 안에 지렁이가 있어. 지렁이가 꿈틀거리는 것이 보여. 내가 지렁이를 많이 먹었는지 궁금한데. 난 곰돌이 젤리야. 곰돌이 젤리가 들어있는 컵케이크에 지렁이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지. 이제 난 운이 좋아. 여기를 봐. 이 컵케이크 안에는 뭐가 있는지. 맛있는 게 있을 거야. 이걸 통째로 먹는 것이 무섭지 않아. 오, 안에 뭐가 있지? 푸, 생선머리야. 뭐? 너 생선머리를 먹었어? 받아. 내 맛있는 컵케이크를 먹어. 정말 불쌍해. 자, 어서. 정말 고마워. 도움이 됐어. 오, 컵케이크 안에 뭐가 있지? 빨간 고추야. 엄마, 메리. 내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어떡해. 지금 내가 도와줄게. 티나. 휴, 내가 가서 물을 가져왔어. 지금 네 불을 꺼줄게. 미안해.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이 망칠 수밖에 없었어. 휴, 이제 좀 낫네. 하지만 너의 황금색 음식은 정말 더 이상 안 먹을래. 우와, 솜사탕이야. 멋져 보인다. 비커 안에 들어있는 액체를 이용해서 솜사탕을 녹여야 해. 시작하자. 티나의 솜사탕 안에는 뭐가 숨겨져 있지? 와우, 이건 분홍색 네스퀵이잖아. 멋진데? 그래, 멋지다. 난 이런 거 먹어보지 않았어. 메리의 솜사탕 안에는 뭐가 있지? 벌써 뭐가 보여. 이건 스타타드의 껌가루야. 멋진데? 와, 먹어보고 싶었는데. 너희들 중에 누가 먼저 시작할 거야? 티나, 네가 먼저 시작해. 그래, 좋아요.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네. 나에게 우유가 분명히 필요해. 난 그냥 카카오를 먹지 않을 거야. <laughs> 두 숟가락 정도 우유에 넣고 섞어줘야 해. 와, 딸기맛 카카오 끝내준다. 더 많이 넣고 싶어. 음, 맛이 더 강해지게. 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오, 너무 퍽퍽해진 것 같은데? 전혀 섞어지지가 않아. 어, 카카오가 막대처럼 굳어버렸네. 먹어봐야겠어. 우와, 너무 맛있어. 정말 대단해. 나도 내 황금 스타다를 먹어보고 싶어. 안에 있는 것이 뭐지? 우와, 황금가루가 생각나. 정말 멋지다. 우와, 아주 잘 부러진다. 먹어봐야겠어. 우와, 정말 맛있어. 이건 그냥 맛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예쁘기도 해. 황금색 음식은 맛없지 않을 수가 없지. 나에게 껌가루가 더 많이 필요해. 스타다트를 다 먹고 싶어. 이제 입안에 가득 부어서.
풍선을 불어보자. 정말 맛있어. 오, 메리에게 무슨 일이지? 난 다 괜찮아. 이제 나에게 온통 금가루가 반짝거려. 멋지다. <laughs> 내 황금 풍선이 터져서 이렇게 된 거야. 이제 분홍색과 황금색 음식이 줄을 이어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 여기에 맛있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야. 정말이야. 하지만 기회가 있어. 색깔이 맛에 영향을 주지 몰라. 하지만 만약에 맛있는 케이크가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케이크는 앞에 있는 걸 먼저 다 먹은 사람이 가져갈 거야. 셋을 세고 시작한다. 시작해. 내가 분명 일 등을 할 거야. 분홍색 환타 문제없어. 우, 황금색 환타가 더 맛있지. 그렇지, 티나? 난 벌써 첫 번째 단계를 끝냈어. 뭐, 벌써? 내가 지금 다 마실 거야. 내가 너에게 시간을 준 거야, 메리. 내가 다시 앞서갈 거라고. 잘 봐. 그렇지 않은가? 다음은 뭐지? 우와, 눈알 젤리 멋져 보인다. 티나, 노력하지 않아도 돼. 어쨌든 내가 이길 거니까. 난 지금 눈알 젤리를 입에 다 집어넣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야. 뭐? 어떻게 그렇게 빠르지? 아, 저 귀여운 분홍색 브로콜리. 그래도 끔찍해. 좋아, 먹어보자. 역시 형편없어. 후, 끔찍해. 브로콜리는 역겨워. 하지만 케이크를 얻기 위해서는 먹어야 해. 지금 순식간에 다 먹을 거야. 그 다음엔 맛있는 케이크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 메리가 브로콜리를 먹을 거야. 그럼 나도 마지막까지 다 먹을 거라고. 좋아, 안 먹을래. 나랑 나누는 것은 의미가 없어. 힘 낭비하지 마. 분홍색 계란 예뻐 보이는데 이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 티나, 먹지 않아도 돼. 난 더 좋아. 끔찍해. 하지만 케이크를 위해서는 이걸 다 마셔야 해. 어, 내 입안에는 이제 오믈렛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입안에 계란이 너무 많아. 난 다 끝나가. 어, 이게 마지막인가? 이제 맛있는 케이크야. 이 맛있는 케이크를 위해서 모든 역겨운 것을 먹어야 했어. 에, 이건 또 뭐야? 티나, 네가 내 케이크 부분을 망친 거야? 그래, 네가 케이크를 즐기지 못하도록 나를 멈추게 하지 못해. 너에게 날계란이 마음에 들 거야. 티나, 이건 재미없어. 네가 내 황금 케이크를 망치고 있어. 이건 불공평해. 난 충분히 이걸 받을 만해. 됐어? 네가 날 건드렸어? 날계란이 올려진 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지? 받아. 메리, 너 정말 용감하다. 네가 내 드레스를 망쳤어. 그렇다면 받아. 여기 분홍색 케이크야. 오, 안 돼. 분홍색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황금색 케이크. 와, 햄버거를 즐기자. 그래, 이렇게 작은 것을 어떻게 즐겨야 하지? 이건 한 손가락으로도 집을 수 있어. 나는 훨씬 더 운이 좋아. 난 평균 사이즈 햄버거야. 우와, 메이블, 네가 가장 운이 좋다. 그래, 맞아. 난 그냥 햄버거가 아니야. 왕 햄버거야. 얘들아, 너희들은 이걸 쳐다볼 생각도 하지 마. 이건 내 거니까. 앨리스, 네 작은 햄버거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어. 난 다른 방법이 없네. 이렇게 작은 재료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이렇게 작은 햄버거를 만들 수 있었는지 궁금해. 음? 맞아. 이걸 최대한 맛있게 만들어야겠어. 케첩을 조금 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훨씬 맛있어질 거야. 이제 먹어도 좋겠네.
맛있었어. 아주 작기는 했지만 말이야. 브리트니, 네가 먹을 차례야. 좋아, 난 마침 배가 고팠거든. 이 햄버거를 좀 봐. 이렇게 크고 아주 부드러워. 어서 이걸 먹어보고 싶어. 당연히 맛있지. <laughs> 믿기지 않아. 이렇게 맛있는 것은 정말 오랜만에 먹어봐. 정말이야. 음, 너무 부드러워. 손에 양념이 다 묻었네. 멋지네. 이건 기회야. 아? 이런, 친구에게 나눠줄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야. 욕심쟁이. 뭐라고? 야, 네가 인색할 뿐만 아니라 내 얼굴에도 다 묻혔어. 휴, 난 배불러. 메이블, 이제 너만 남았어. 이걸 어떻게 먹지? 햄버거가 너무 커서 이걸 한 입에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한 가지 방법만이 남아있어. 한 조각 잘라 먹는 거지. 멋있게 잘라볼게. 그래, 마치 케이크를 먹는 것 같네. 그냥 햄버거가 아니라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 먹어볼 시간이야, 드디어. 그렇게 많이 먹어? 모두에게 먹어보도록 나눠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안 돼. 욕심쟁이. 하지만 괜찮아. 타바스코 소스를 뿌린 햄버거를 네가 좋아하는지 두고 보자고. 이상하네. 누구였지? 괜찮아. 중요하지 않아. 햄버거를 계속 즐겨야지. 다 됐어. 오, 이게 무슨 일이지? 계속 먹어보자. 오, 뭐야? 어, 너무 매워. 으아! 이건 아닌데. 하하하, 이건 정말 재미있네. 메이블이 불을 용처럼 내뿜을 뿐만 아니라 햄버거를 모두 태우기까지 했어. 이게 뭐가 웃겨. 난 이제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데. 바나나? 난 바나나 좋아해. 이건 그냥 맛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재미있어. 이것 봐, 내 수염 같지? 난 엄청 큰 바나나야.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나는 작은 것이 주어졌어. 이건 돋보기가 없이는 제대로 볼 수도 없겠어. 바나나 크기가 무슨 상관 있어. 그래도 껍질은 조금밖에 없네. 중요한 것은 맛이야. 이 작은 바나나를 먹어봐야지. 먹어볼까? 조심히 까서.
Wow.
드디어 알맹이가 나왔어. 호호, 맛있는 냄새 난다. 끝내준다. 믿기지 않게 맛있어. 정말 대단한 맛이야. 메이블, 어서 먹어. 마음에 들 거야. 난 의심의 여지가 없어. 나도 이 바나나를 어서 먹어보고 싶어. 하지만 조금 기다려야 해. 먼저 이걸 작은 조각으로 자르고 그 다음에는 바나나 위에
뭘 올려볼까? 그래. 마시멜로를 조금 올려줄 거야. 바나나 한 조각에 한 조각의 마시멜로. 조합이 괜찮을 것 같지? 기대하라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이제 이 마시멜로를 데워야 해. 제대로 맛있는 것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쫀쫀하게 잘 녹을 거야. 됐어. 이 위에 바나나 조각을 하나 더 올려놓으면 바나나와 마시멜로를 만든 미니 햄버거가 만들어졌어. 아주 맛있어 보이는 것 같지? 그래, 기대했던 맛이야. 정말 대단해. 난 깜짝 놀랐어. 이렇게 맛있는 건 정말 오랜만이야. 대단해. 앨리스, 이제 너와 너의 커다란 바나나만 남았어. 난 다 끝났어. 앨리스, 시작해. 오, 그래. 먼저 바나나 껍질을 제거하고. 껍질은 정말 필요가 없지. 그 다음으로 바나나 위에 여러 가지 달콤한 시럽을 뿌려서 맛있게 만들어줄 거야. 나도 정말 맛있는 조합으로 바나나를 즐길 거라고. 이건 딸기 시럽인가? 이건 무슨 시럽이지? 블루베리 시럽인가? 마지막으론 초콜릿 시럽. 모양도 색도 너무 좋은데? 이제 먹으면 되겠어. 난 느낌이 아주 좋아. 얘들아, 이건 정말 끝내주게 맛있어. 너희들은 이걸 못 먹어봐서 아쉽겠다. 별로 먹고 싶지 않아. 네 얼굴을 네가 봤어야 하는데 너무 지저분해 보여. 너희는 그냥 내가 부러운 거지? <laughs> 먹는데 좀 지치는데? 내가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하지만 아주 멋졌어. 그래, 멋지다. 오호, 그래, 포춘 쿠키야. 그래, 이렇게 큰 것은 지금까지 보지 못했어. 이게 무슨 일이야? 메이블, 그렇게 작은 것도 마찬가지 아니야? <laughs> 그래, 인생은 불공평해. 이렇게 작은 쿠키 안에는 행운의 종이가 들어있지 않을 것 같은데. 확인해봐야겠어. 아니야, 내가 틀렸네. 뭐가 있어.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한데? 봐보자. 스니커즈? 이건 무슨 뜻이지? 넌 알겠니? 나도 모르겠어. 재미있네. <laughs> 여기 행운이 내려오고 있나? 호호. 스니커즈야. 종이 스니커즈가 그려져 있고 나에게 스니커즈가 떨어졌어. 이건 행운은 아주 마음에 들어. 쿠키를 먹는 것뿐만 아니라 좋아하는 초코바도 있어. 정말 맛있는데?
음, 달콤해. 얘들아, 다음은 누구야? 나? 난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 맞아, 이 쿠키를 깨뜨려야만 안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있는데 정확히 뭐가 있는지 알아내기는 어려울 것 같아. 이얍! 된 것 같아. 여기 종이가 있네. 뭐가 그려졌는지 보자. 우와, 좋았어. 스키틀즈 한 봉지가 그려져 있어. 이런 선물은 절대 거절하지 않지. 뭐야, 이게 다야? 사탕 하나? 아니야, 내가 틀렸어. 아주 많은 사탕이 날 기다리고 있었어. 와, 스키틀즈가 이렇게 많아. 모두 내 거야. 정말 행운이야. 좋았어. 입안 가득 즐길 수 있겠어. 왜 전부 네 거야? 모두가 먹기 충분한데. 어, 앨리스, 네 얼굴이 왜 그래? 아니야, 이 사탕은 먹지 않을래. 먹고 나서 스키틀즈가 얼굴에 쏟아나는 거 싫어. 나쁠 것이 하나 없는 것 같은데, 브리트니? 이제 내 쿠키를 열어볼 시간이야. 그런데 어떻게 열지? 이거 손으로 깨뜨리는 것도 되지 않아. 다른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 망치가 가장 적당할 거야. 어허, 그래. 안에 뭐가 있는지 드디어 알 수 있어. 뭐가 있을까 기대되는데? 만세, 만세, 만세. 이건 누텔라야. 아주 좋아해. 특히 딸기 맛은 더. 그런데 어디 있지? 기다려볼까? 나 기다리고 있어. 오, 나에게 누텔라가 쏟아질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 이건 아니잖아. 그래, 얼굴에 스키틀즈가 있는 것이 이제 그렇게 끔찍하지는 않네. 그렇지? 그래, 그런데 어떻게 하지? 하지만 그래도 쿠키를 누텔라에 찍어서 먹을 수는 있어. 더 이상의 행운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음, 달콤한데?